이번에 출시된 트라이 쇼츠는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한 원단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, 재봉 라인들이 쓸림이 없도록 잘 제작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러닝을 할 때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되어 있고요. 사이클 할 때에도 충분한 cushioning이 될 수 있도록 일레스틱사의 슈퍼 트라이 쇼츠 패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달리기를 할 때에도 불편함이 없고요. 특히 이 패드의 끝부분이 마감이 바느질로 꼼꼼하게 되어 있어서 패드 끝부분에 의해서 쓸림이 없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하의 끝단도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실리콘 밴드의 그리퍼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끝부분은 한 번 더 밴드 처리가 더 되어 있어서 탄탄하게 하의를 잡아줍니다. 이 부분 또한 약 5에서 7cm까지 커버가 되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이 사이클과 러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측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메쉬망 포켓이 되어 있어서 러닝을 할 때는 핸드폰이나 또는 에너지 젤 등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양쪽에 메쉬 포켓이 들어가 있고요. 후면에는 커버가 있는 포켓이 두 개가 또 있습니다. 그래서 훈련을 할 때 자동차 키 등을 넣을 수도 있고, 또 핸드폰도 여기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. 동시에 에너지 젤도 포켓 등을 이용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양측에 두 개, 그 다음에 후면에 두 개 해서 총 4개의 포켓이 있기 때문에 대회 때나 훈련 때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존버 로고는 눈에 크게 드러나지 않지만은 그래도 고급스럽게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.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런 후면 부분에 이름을 같이 인쇄도 할 수 있습니다.